찬송가 360장 드리겠습니다. 360장입니다. 행군나팔 소리에 주의 오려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모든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치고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과 은인 저 요단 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6장 10절에서 14절까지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10절에서 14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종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아멘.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고 이제 장마철이 된 것 같아요. 한 달 정도는 이제 들쑥날쑥 비가 오면서 또 습한 날씨가 계속될 텐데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6장의 이제 칭의 이후에 우리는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성화에 관한 그 주제의 말씀을 다루고 있는데 세례를 거론을 했습니다. 세례는 겉으로 드러나는 세례를 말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믿음을 말씀하면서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믿음을 고백하는 것은 그 세례 침례의 그 예식이 표현하는 것처럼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합하여 6장을 로마서 6장을 세례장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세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성화를 말하기 위해서 이제 이 세례와 연합해서 합하여 죽었고 합하여 부활로 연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이제 믿음을 선물로 받는 사람은 다 아니까 11절 보면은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아니까 이제부터는 나는 죄에 대해서는 이제 죽은 자이고 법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게 뭐 여길지어다를 여러 번은 살아있는 자로 이제 간주해야 된다, 생각해야 된다, 그렇게 믿고 살아야 된다, 이런 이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믿음이에요.
아멘.
그렇게 이제 당연히 그런 줄 알고 그렇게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를 이제 멀리하는 거죠. 끌려다닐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 우리 교회에 오셔서 이제 몇 번 설교하셨던 코소보 한태진 선교사님이 암으로 인해서 몇 년 전에 소천을 하셨습니다. 이제 그분이 우리 교회 마지막 오셔서 말씀을 하실 때 뭐 선교사님들이 힘들지요. 외국에서 말도 잘 안 통하고 뭐 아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거기다 복음을 또 전해야 되고 그랬는데 그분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또 열매는 없잖아요. 그리고 코소보 거기에서 뭐 전도하기가 몇 사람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열매는 없고 태권도 도장을 병행하면서 교회를 이렇게 하셨는데 그러다가 이제 그 영적으로 침체가 온 거예요. 힘 빠지고 의미가 없는 것 같고. 그런데 그 유럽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선교사님들 몇 개국 선교사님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선교대회, 우리로 말하면 선교사님을 모아서 부흥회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 부흥회 강사로 오셨던 분이 로마서 6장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여기는 뭐 정확하게는 그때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 안 했지만 어쨌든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고 뭐 이제 이런 사명에 관해서 말씀을 하셨겠죠. 그리고 그렇게 간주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그 말씀을 이제 나누는 가운데에서 참 뭐 그날 하늘이 열리면서 은혜를 부어줘서 침체되었던 거기에서 새 힘을 얻고 그렇게 사역에 힘쓸 수 있었다. 우리 교회 오셔서 그 말씀을 하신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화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다 주님과 연합된 것을 연합이 되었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믿고 여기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13절이 결론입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뭐하라고요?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아멘. 여기 결론입니다. 아, 우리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구나. 이 거룩한 그 지체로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구나. 죄에 끌려다닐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이미 죽은 자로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왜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우리가 법 아래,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아멘.
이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법으로는 죄를 통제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죠? 아무리 촘촘하게 법을 만들어놔도 사람은 그 법이 자신을 이 죄로 정죄를 하는 걸 알면서도 사람은 또 이렇게 죄를 짓기도 하고 어쩔 수 없이 짓기도 하고. 은혜는 뭡니까? 그걸 멀리할 수 있게 하는 능력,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아멘.
은혜 받으면 자꾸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바르게 살아야지, 이 생각이 자꾸 든단 말이에요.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죄가 아무리 이 법이 아무리 죄를 얽맨다고 해도 은혜는 뭐예요? 그 죄의 권세를 다 무산을 시켜, 그 무효화시켜.
아멘.
그러니까 죄가 우리를 주장할 수가 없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아멘.
의의 병기로 드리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를 거룩한 성일로 시작하게 하시고 이렇게 월요일 새벽을 단잠을 깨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여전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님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성령님 통하여서 한 제목 한 제목 하나님 감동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의에 대해서는 산자로, 하나님께 대해서는 산자로 여기는 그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우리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성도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연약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연약한 육신을 가진 우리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건강을 회복하고 치료하여 주시고 또 대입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입시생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여름철 지치지 아니하고 잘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